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저는 결혼 2년차로 나름 신혼생활을 즐기는 중인 한 아내의 남편이자 대기업의 영업직에 종사 중인 흔한 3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자라면서 늘 튀지 않고 모난 것도 없이 평범하게 자라 길고 짧은 연애를 뒤로하고 부모님이 주선해주신 선으로 지금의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인서울 상위권 대학에 입학해 때맞춰 군대를 다녀오고 또 졸업하자마자 지금의 회사에 입사해 입지를 다지는 중이죠. 부모님도 사이 좋으시고 집안의 외동아들이지만 제사도 없고 아이를 낳고 싶다는 갈망이 큰 편도 아닌데다 부모님도 아이에 관한 강요가 없어 딩크 아닌 딩크로 지내고 있습니다. 아내도 딱히 임신에 대한 열망이 있는 편은 아니고요. 특별한 구석이 있는 건 아니지만 딱히 모자란 것도 없고 취미도 게임 같은 게 아닌 독서와 영어 감상인지라 나름 괜찮은 남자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가장이자 남편으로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아내에게도 그만큼 잘하고 있고요. 아내는 필라테스 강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엄마도 그 운동센터에서 알게 되었고 엄마가 아내에게 저와의 만남을 언급했고 아내가 승낙했고요. 아내는 지방 전문대 물리치료과를 나와 병원에서 일을 하다 같은 물리치료사들끼리의 관계, 태움 같은 것들에 스트레스를 받아 필라테스 강사 일을 시작했다고 해요. 본인은 공부에 관한 열망이나 갈망이 강했지만 오빠에게 밀려 원하던 간호학과가 아닌 비교적 등록금이 저렴하고 장학금이 나오는 전문대를 갔다는 사실에 트라우마와 자격지심 같은 게 있습니다. 저는 아내가 의료인 출신이라는 것에 매우 존경심을 가지고 있지만 학위나 직업에 관한 언급을 하면 당신은 좋은 대학 나왔으니까 쉽게 이야기하는 거라며 대화를 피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화가 그런 쪽으로 흐르면 당신은 멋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주는 정도로 이야기를 끝내곤 합니다. 아내는 활발하고 외향적이며 감정 기복이 큰 사람이고 저는 조금 내성적인 무덤덤한 사람이라 보통 아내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안아주는 식으로 대화가 진행되는 것 같네요. 사실 아내와의 결혼 과정이 그렇게 순탄하진 않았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아내가 절 만나기 전 고등학생 시절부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동거까지 했던 남자친구가 있었고 저와의 속이 한 달 전쯤 헤어진 상황이었거든요. 아내와의 첫 만남에 전 아내에게 반한 상태였고 아내는 저와의 만남이 지속되자 자신의 상황을 설명해주며 홧김에 잡은 자리였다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죠. 전 꾸준히 아내에게 노력을 했고 결국 연애 그리고 결혼까지 성공했지만요.
보통 결혼할 인연과 연애할 인연은 따로 있다고들 하는데 전 아내를 보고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해사하게 웃는 그 미소를 보고 아, 이 사람이구나 싶었죠. 그래서 아내의 그런 상황과 이야기를 알고도 놓지 못했던 것 같아요. 아내도 저와의 만남을 이어가며 이 사람과 결혼을 하겠다는 생각을 종종 했다고 해요. 그 전 남자친구와는 그렇게 오랜 시간을 만나면서도 미래가 보이지 않았고 막막했는데 저와는 짧은 시간을 만났음에도 나중에 일이 그려지고 상상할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우리가 참 인연이긴 한가 보다며 같이 웃었고요. 저희 부부는 맞벌이에 둘 다 벌이가 나쁜 편은 아니라 집안일 같은 경우 사람을 불러 주로 해결하고 있었어요. 아내가 요리나 청소 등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미리 이야기를 했고 저 또한 맞지 않는 일을 붙잡고 남자 여자 일 나눠가며 하는 건 싫다고 수입이 된다면 사람을 쓰자 이야기를 했고요. 보통 사람을 부르는 돈은 제가 내는 편이고 아내의 수입은 아내가, 제 수입은 제가 관리합니다. 생활비 통장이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적당히 균형을 맞춰서 6대4 정도 생활비를 쓰는 듯 하네요. 특별하게 살림을 하는 것도 생활비를 필요로 하지도 않고 없는 물건은 먼저 발견하는 사람이 구매하고 보험이나 폰비 등은 각자가 각자의 집안 경조사도 각자가 해결하는 편이라 금전적으로는 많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또 가끔 집안일이나 음식을 해주시는 분이 오시지 않을 때는 근처 배달 음식을 먹거나 외식을 합니다. 아내는 짬뽕을, 저는 우동을 좋아해서 중국집에서 주로 배달을 시켜 먹는데 적어도 최소 달에 두세 번은 시켜 먹어 사장님과도 안면도 있는 사이죠. 배달해주시는 분도 저희 부부와 나이가 비슷해 오시면 인사도 제대로 하고 종종 음료나 간식거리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치킨이나 피자 같은 류는 둘 다 잘 안 먹기도 하고 배달으로 먹는 건 중국집이 거의 유일하지 않나 싶네요. 가끔 회나 초밥 등의 일식류를 제외하면요. 이런 잔잔한 삶을 이어가던 중 아내가 가르치던 수강생 중 한 명이 아내를 스토킹해 집 앞까지 따라오는 꽤나 큰 일이 있었고 그날 이후로 제가 아내의 출퇴근을 시켜주곤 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야근과 아내의 운동 시간표가 맞지 않을 때가 있어 집 현관 안쪽에 홈 CCTV와 바깥쪽에 도어캠을 달았죠. 요즘 카메라가 크진 않아서 눈에 보이진 않았고 아내에게는 괜히 제가 걱정을 많이 한다는 걸 알리고 싶지 않아서 말을 안 했습니다. 이 일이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줄은 몰랐지만요. 도어캠을 단 이후 현관문이 열리고 닫힐 때마다 제 휴대폰으로 알림이 울렸고 집 앞을 지나가는 사람이 있을 때마다 또 제 휴대폰으로 알람이 왔습니다. 매번 알림이 올 때마다 영상을 확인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이 드나들 일 없는 시간에 알림이 울리면 CCTV로 확인했죠. 그리고 이 도어캠으로 인해 제 결혼 생활이 완벽하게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우선 아내는 저와 함께 출근하지만 늘 11시, 12시쯤에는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게는 계속 센터에서 짧은 쉬는 시간을 제외하고 틈없이 수업을 한다고 했지만 점심시간쯤에는 집으로 들어와 5시쯤 다시 집에서 나갑니다. 그리고 저와 함께 퇴근을 하죠. 이 부분에서는 도대체 센터에는 언제 나가는 거지 하는 의문이 들었고 아내가 다닌다는 센터에 전화하자 아내는 강사 일을 관둔 지 꽤 오랜 시간이 지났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일을 그만뒀다네요. 또 스토킹 관련한 것도 다 거짓말이었더라고요. 그날 제가 퇴근 후 집으로 올라가려는데 현관 문 앞에서 아내와 다툼을 하던 한 남자를 보게 되었고 아내는 제게 이 사람이 나를 쫓아왔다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 남자는 곧바로 도망갔고 이후 아내는 본인이 경찰에 신고해 범인을 잡고 합의금 또한 받았다고 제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 일 이후 많이 불안해하는 아내를 달래주고 챙겨줬었는데 그 남자는 그냥 아내의 내연남이었습니다. 도망가는 뒷모습에 입고 있던 외투와 같은 외투를 입은 남자를 도어캠과 홈 CCTV로 보았고 집안까지 들이더라고요. 집안에 들어와 모자를 벗고 본 얼굴은 더 충격이었어요. 자주 배달시키던 그 단골집 배달원의 모습이었거든요. 아내는 거의 매일같이 최소한 주에 3번 이상은 그 내연남을 집안으로 들였고 현관에서 두 사람이 키스를 하거나 성관계를 하는 모습 또한 다 보고야 말았습니다. 심지어는 내연남이 먼저 저희 집 도어락 비밀번호를 누르는 모습까지 봤죠. 그 이후 알림을 해제하고 녹화된 동영상을 저장만 했습니다. 바람핀 여자와는 같이 살 수가 없으니까요. 겨우 3주 만에 한 달도 안 된 시간 만에 아내와 내연남의 무수한 불륜 증거를 잡았고 저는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라 점점 더 피폐해지고 멘탈이 나갔습니다. 심지어 아내의 과거 SNS를 보던 중 오래 만났다던 남자친구가 그 배달원이라는 사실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10주년이라며 올린 사진 속에서 아내와 그 배달원이 입을 맞추고 있더라고요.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이었고 전부 속은 것 같은, 알고 있던 진실이 전부 거짓이었다는 걸 알게 된 저는 매 시간마다 감정이 뒤엉키며 정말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때마다 마주하는 아내의 얼굴이 역겨웠고 대화하기가 혐오스러웠죠. 원래 말수가 없던 저이기에 아내는 눈치채지 못하고 제게 쫑알쫑알 센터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지만 그 모든 일이 거짓말이라는 걸 알게 된 후 그저 역겹게만 보였습니다. 그러던 주말 집안일을 해주시는 분이 사정이 생겨서 못 나오게 되었고 아내는 점심때쯤 맞춰 자연스럽게 중국집에 전화를 하더라고요. 그 통화에 결심했죠. 오늘이구나. 오늘이 이 사람과의 끝이겠구나.
늘 그렇듯 전화 후 30분이 채 지나지 않아 현관에 벨이 울렸고 저는 현관문을 열어준 후 음식을 꺼내는 배달원, 아니 그 내연남을 내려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하는 그 말에 전 내연남의 이름을 말하며 당신이 내 아내 스토킹한 그 사람이 맞냐고 물었죠. 아내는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바쁠 건데 얼른 보내드리라며 제 팔을 잡았고 저는 아내의 손을 내려치고 아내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어디서 더러운 손을 올려! 열린 문틈 사이로 보이는 아파트 복도에 제 목소리가 몇 번 메아리치다 이내 침묵이 찾아오더군요. 저는 내연남의 머리채를 잡아 일으키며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이 저 여자랑 바람핀 새끼가 맞냐고요. 내연남은 뭔 소리냐며 제게 되려 화를 냈고 아내도 제게 왜 갑자기 미친 짓이냐며 소리를 질렀죠. 전 주머니를 뒤져 휴대폰을 꺼낸 후 사진첩에 넣어둔 현관에서 두 사람이 성관계를 하던 영상을 틀었습니다. 아내의 신음소리가 휴대폰을 통해 집안과 복도를 울렸고 아내는 그 영상을 보자마자 제 앞에서 무릎을 꿇더니 아니라고 자기가 아니라 하더니 또 잘못했다며 횡설수설하더라고요. 내연남은 아내 옆에서 무릎을 꿇더니 우발적으로 한번 그런 거라고 한 번만 봐달라고 이야기했고요. 이미 거의 매일같이 그 짓을 반복했다는 걸 알고 있던 전 현관에 나둥글던 철가방을 복도에 세게 던진 후 바닥에 놓여진 짬뽕을 내연남 얼굴에 냅다 던졌습니다. 얇은 일회용 플라스틱 그릇이 찢어지며 빨간 국물이 현관을 뒤덮었고 내연남은 소리를 지르며 자리에서 일어나더군요. 저는 잡히는 신발을 들고 내연남의 얼굴을 수차례로 내려쳤고요. 내연남은 제 일방적인 폭행에 집 밖으로 도망을 쳤고 아내는 덜덜 떨며 여전히 무릎을 꿇은 채로 있더라고요. 저는 쭈그리고 앉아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언제부터였냐고요. 아내는 덜덜 떨며 이야기하더라고요. 저와 연애를 시작하고 2주 정도쯤 지나 전남친과 재회를 했고 배달일을 하는 전남친과는 도저히 미래가 안 보여 둘 사이에서 간을 보다 저와 결혼을 했답니다. 하지만 막상 결혼을 했는데 전남친이 계속 눈에 아른거렸고 본인이 먼저 연락해 얼마 정도 결혼 생활을 유지하다 위자료 받고 이혼할 테니 다시 만나자고 했다네요. 폭행이나 폭언으로 조작할 생각에 진단서도 이미 끊어둔 상태였고요. 기가 차서 헛웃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평생 결혼을 생각했던 사람이 겨우 이 정도라니. 다니던 센터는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 술집에서 알바한 걸 걸려서 잘렸답니다. 생활비는 전부 빚과 마이너스 통장이었고 위자료 받으면 메꾸려고 했다네요. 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막장으로 치닫을 수가 있는지 인간의 더러운 모든 측면을 본 듯한 기분이었어요.
아내는 제 다리를 붙잡고 완전히 정리할 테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저마저 본인을 버리면 남는 게 없다고 엉엉 우는데 우는 모습을 보고 연민이 아니라 혐오의 감정이 드는 것은 또 처음이었네요. 아내의 손을 내치고 당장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습니다. 그 후 본가로 내려가 부모님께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변호사를 통해 아내의 불륜으로 인한 이혼과 위자료 요청, 내연남에게 상간남 소송까지 완료했고 처갓집 사람들에게도 아내의 불륜과 절 이용한 모든 이야기를 전달했습니다. 중국집에도 그 배달원이 내 아내와 바람핀 놈이라 이야기를 했고요. 생각 같아선 그 두 사람의 영상을 온 세상에 유포하고 미친 연놈들이라고 소문이라도 내고 싶지만 억지로 눌러 참았습니다. 이혼 소송은 쉽게 진행되었고 두 사람에게 받을 위자료만 쌓여있게 되었네요. 어차피 아내, 아니 전처는 쥐뿔도 없고 빚만 가득 있다는 걸 알고 있고 상간남도 전처와 비슷한 상황이겠죠. 금전적으로 쥐어짜 인실주 제대로 시켜줄 예정입니다. 저는 정말 아내를 믿었고 또 사랑했지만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버렸네요. 앞으로 어떤 사람을 만나 또 사랑을 하고 만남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습니다. 사람을 믿기는 힘들 것 같아요. 하지만 죄를 짓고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나쁜 일이 있었으니 좋은 일도 오지 않을까 적잖은 기대를 하고 살아가려 합니다. 제가 행복하게 사는 것이 최고의 복수니까요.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